뜨신 친구들 안녕 안녕. 와, 빼빼로다. 아, 네네네네. 이제 11월 11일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지금 다음 주 영상 찍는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다음 주 월요일이 11월 11일 빼빼로 데이던데, 그래서 이제 갑자기 어제 새벽에 이제 나갔다가 볼일 보고 들어와가지고, 아, 이번엔 뭐 하지 하다가 빼빼로 데이니까 빼빼로 하고 한번 만들어 왔는데 생각보다 너무 귀엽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아주 대만족을 했고, 그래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깔별로. 어제 밤에 새벽에 잠들기 전에 이렇게 3개 떠놓고 요건 좀 전에 하나 마무리를 했네요. 자, 보면은 초코, 일반 초코, 딸기, 녹차, 그리고 화이트 초콜릿. 참고로 화이트 초콜릿은 요 흰색 부분이 흰색이 아니고 이렇게 미색. 제가 식빵 수세미 뜰 때 떴던 색인데 약간 미색으로 하면 좀 더 화이트 초콜릿일 것 같아요. 검색해보니까 좀 더 이 색이 가까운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잡설은 그만하고 이제 슬슬 아, 맞아. 이게 제가 아랫부분을 이렇게 납작하게 떴기 때문에 디필 한다든지 이렇게 할 때는 이렇게 세우면은 딱 서 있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플리마켓에서 나가서 이제 판매하시거나 그러신 분들은 이렇게 졸졸이 세워서 그 디필 해놔도 귀엽지 않을까. 물론 누가 툭 건들고 가면 이렇게 다 넘어질 수도 있지만. <laughs> 아, 네네. 그래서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요건 동백이 가방. 이것도 이제 다음 주에 한번 또 이제 진행할 거예요. 자, 그러면은 또 옆으로 좀 치워두고 진행을 해볼게요. 이렇게 놓을까? 이렇게. 자, 이번에도 역시 그거 일반적인 실로 진행할 거고요. 아, 여기 보시면은 요거의 포인트는 미묘한, 정말 초콜릿이 코팅된 것처럼 아주 미묘하게 두께감 있는 요게 포인트인 거죠. 요 부분. 과자와 스틱 과자와 초콜릿의 경계 부분. 이게 나름의 포인트인데 아무튼 진행하면서 알려드릴게요. 아니죠. 이 색은 과자에 뜰 색상이니까 시작은 위에 초콜릿 색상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화면에 이게 잘 보일 것 같아서 요걸로 진행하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일반 초콜릿 색상으로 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은 일반적인 호빵 수세미랑 항상 비슷하게 시작하는데 시작부는 같죠. 매직 링을 이렇게 만들어서, 그러니까 초코를 이제 만들어서 이제 사슬을 3개 올려주고요. 사슬을 하나, 둘, 셋. 사슬 3개 올린 상태에서 한길긴뜨기를 여기 처음 매직 링 자리에다가 한길긴뜨기를 12개를 더 해줄 거예요. 12개. 아니야, 죄송해요. 12개가 아니고 한길긴뜨기를 11개 더 해줄 거예요. 빼빼로개네. <laughs> 11개 더. 그러니까 사슬 기둥 올리고 11개 더. 그러니까 사슬 기둥 포함하면 총 12개인 거죠. 그렇게 해서 전체 기둥 12개를 먼저 만들어 주겠습니다. 마지막 12. 사슬 기둥을 올리고 나서 11개를 더해서 사슬 기둥 포함해서 총 기둥 12개를 해줬어요. 첫 번째 층은. 그리고 나면 이제 처음 사슬뜨기와 한길긴뜨기 사이로 쭈루룩 타고 올라가서 요 위에 코에다가 빼뜨기. 화면 잘 보이시죠? 잠깐만요. 혹시 모르니까 조명을 한번 켜볼까? 아, 조명 켜니까 더 잘 보이네. 쭈루룩 타고 올라가서 요 위에 여기 코에다가 제일 위 코에다가 빼뜨기. 이렇게 빼뜨기 해서 이제 첫 번째 층은 이제 마무리 해주고요. 요걸 한번 좀 당겨놔야지. 가운데 매직 링을 당겨서 가운데를 좀 오므려 놓고 했으면 그 다음 층은 사슬을 하나, 둘, 셋, 세 개 올려서 여기 빼뜨기 했던 자리부터 한길 긴뜨기를 한 코에 두 개씩, 두 개씩 한 바퀴를 쭉 돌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하나, 둘, 빼뜨기 했던 자리부터 하나, 둘, 그리고 다음 코에 하나, 둘, 요렇게 한 코에 두 개씩 해서 한 바퀴를 쭉 마저 돌려주겠습니다. 하나, 둘, 자, 마지막 두 개를 해주고, 자, 여기 처음 시작 부분에 사슬 기둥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는 사슬 기둥이 올라간 여기 아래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만 더 해주면은 처음 사슬 기둥이랑 포함해서 두 개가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첫 번째, 두 번째 기둥 타고 쭈르륵 올라가서 여기다가 빼뜨기 하시면은 두 번째 층 마무리. 이렇게 하면은 총 기둥은 처음에 12개로 시작했으니까 이제 24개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사슬을 다음 층은 하나, 둘, 셋 올리고 이제 여기 빼뜨기 했던 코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번에는 한길긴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한 코에 하나씩, 코늘림 없이 한 코에 하나씩 해가지고 쭉 돌려줄 거예요. 쭉 해서 이제 그러니까 한길긴뜨기 20, 그러니까 기둥이 24개인 거죠. 해서 총 7층까지는 쭉 떠줄 거예요. 코늘림 없이. 자, 여기서는 이제 쭉 그냥 한 코에 하나씩 원통형으로 쭉 뜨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이렇게 7층을 떴거든요. 그냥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기호에 맞게 뭐 한 층을 더 늘린다든지 한 층을 더 줄인다든지 좀 더 몽땅하게 뜨겠다 하면은 한 층을 줄이셔도 될 거고, 조금 더 길게 할 거다 싶으면 한 층을 늘리셔도 되고, 그런 거는 뭐 요령을 부리시면 되죠. 그런데 일단은 요렇게 해서 쭉 한 코에 하나씩 돌려주시면은 잠깐만요. 여기 이제 거의 다 왔으니까 이건 마저 쭉 끝까지 가고, 자, 한 코에 하나씩. 네, 이제 다 왔죠. 여기 끝까지 오면은 여기 사슬 기둥 올라간 자리 말고 요까지만 하면은 24개가 되는 거죠. 기둥 24개 하고 쭈루룩 타고 올라가서 빼뜨기. 자, 이 상태로. 그리고 사슬 또 하나, 둘, 셋 하고 여기 또 여기 이렇게 한길긴뜨기를 또 한 바퀴 쭉 돌려주는 거죠. 굳이 뒤집어서 뜨지 않고 그냥 이 상태에서 계속 돌릴 거예요. 계속 돌릴 거고요. 이렇게 해서 총 코늘림 없이 7층을 떠주시면 되는 겁니다. 네, 그럼 쭉 마저 7층 돌리고 뵐게요. 이렇게 해서 쭈루룩 타고 올라가서 빼뜨기까지 해주면, 네네. 네네. 이렇게 마지막 7층까지 이제 다 뜬 거예요. 그러니까 초콜릿 부분은 처음에 원형 시작했을 때부터 하자면 하나, 둘 해서 쭉 9층인 거죠. 9층. 처음 원형 한번 늘리고 그 다음에 늘리지 않고 7층. 이렇게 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 초코만 보면은 제가 이건 6층 뜬 거고 얘는 6층 뜬 거고 얘는 나머지는 다 7층 뜬 거예요. 7층. 근데 큰 차이는 안 나지만 그건 취향에 맞게 여러분들이 사이즈는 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까지 하셨으면은 제가 이건 뒤집지 않고 뜬다고 했잖아요. 일부러 뒤집지 않고 뜬 거고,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안 뒤집은 상태야 아직. 사슬을 하나 해주고, 사슬을 하나 해주고, 사슬 해준 다음에 요렇게 뒤집을 거예요. 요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바로 앞에 여기 코부터 바로 앞에 조명을 다시 켜야겠다. 그렇게 해준 다음에 바로 앞에 여기 코 있잖아요. 바로 앞에 있는 여기 이 자리부터 조명을 켜니까 더 잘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오히려 더 잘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이 자리부터 해서 짧은뜨기를 해줄 거예요. 짧은뜨기. 사슬 하나 올리고 돌려서 짧은뜨기. 자, 여기부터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이렇게 다시 이제 역순으로 돌아가는 거죠. 반대쪽으로 이렇게 이제 앞을 보면서 뜨게 되는 거죠. 여기서는. 자, 이렇게 한 개에 한 코에 하나씩 해가지고 쭉 한 바퀴를 돌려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여기는 사슬이 올라갔던 자리고요. 바로 여기까지. 여기까지 짧은뜨기 해주면은 그럼 다 돌린 거고, 그러면 이제 첫 코에다가 처음 사슬 올렸던 여기다가 빼뜨기 해주면 돼요. 여기다 빼뜨기를 해서 이번 층을 마무리 해주고, 자, 이제 그러면 초코 부분은 끝난 거고요. 여기서 이제 아래 과자 부분으로, 네네, 과자 부분으로 이렇게 해놓고 이제 배색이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이제 새로운 실로 잡은 다음에 한 코를 이렇게 빼주고, 기존의 밤색은 타이트하게 쭉 당겨주고, 자, 그럼 이제 색깔이 바뀌어서 이제 진행할 준비가 됐죠. 그리고 이제 되돌아 짧은뜨기 한 것 같은 느낌으로 여기 빼뜨기 했던 자리, 빼뜨기 했던 자리 뒷칸, 빼뜨기 했던 자리 뒷칸부터 한번 이렇게 뒷칸으로 찔러서, 빼뜨기 했던 뒷칸으로 찔러서 일단은 짧은뜨기를 한번 해주고요. 짧은뜨기를 한번 해주고, 이렇게 배색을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한 코씩 앞으로 가면서 여기 또 배색한 과자색으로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한 바퀴를 또 돌려줄 거예요. 이렇게.
자, 아이고 아이고. 짧은 뜨기를 돌리면서 이 실들은 같이 감싸면은 마무리할 때 수월하겠죠. 이렇게 해서 쭉 한 코에 하나씩 쭉 한 바퀴를 또 돌려주겠습니다. 요 정도 와주고 요건 자르고 이제 치우고 이제 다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코까지 해준 다음에 또 이제 첫 번째 코 여기다가 이제 빼뜨기를 해줘야죠. 여기다가 빼뜨기를 해서 이번 층을 마무리해주고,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사슬을 하나, 둘, 셋 다시 올리고 빼뜨기 했던 자리부터 한길긴뜨기를 또 해주시면 돼요. 한 코에 하나씩, 코늘림 줄임 없이 그냥 한 코에 하나씩 쭉 해서 이 초코 부분 떴을 때랑 마찬가지로 그냥 한 코에 하나씩 뜨는 건데 세 바퀴를 뜰 거예요. 3층. 3층을 더 올려주시면 되는데 이게 보시면은 느끼셨겠지만은 초코 부분은 뒷면을 사용하고 있잖아요. 거꾸로 떴는데 지금 이거 아래 스틱 부분은 앞면을 뜨고 있잖아요. 앞면으로. 그게 왜냐면은 여러분들도 이제 한길긴뜨기 같은 걸 하고 하다 보면 뒷면이 좀 더 볼록한 걸 느끼실 거예요. 보시면 지금도 이게 일반 실이라서 조금 차이가 크진 않을 수 있지만 살짝 볼록할 거예요. 이렇게 보이시죠? 그래서 이 초코 부분에 미묘한 볼록한 감을 그걸로 잡아준 거거든요. 그리고 요 아래에서 짧은 뜨기로 돌려주면서 이제 모양을 딱 잡아주고 각각의 색깔로 이제 짧은 뜨기 한 바퀴 돌리고 바로 이제 배색이 넘어가면 약간 색이 깔끔하게 떨어지지 않고 번지는 감이 있어서 이제 이 초코색으로 한번, 이 색으로 한번 하고 이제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를 돌려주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수세미가, 특히나 수세미실이 이렇게 한길긴뜨기로 이렇게 해서 호빵수세미 뭐든 뜨고 나면 뒷면이 털이 더 풍성하게 나오더라고요. 요거 날개가 뒷면이 더 날개가 풍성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걸 수세밀로 뜨셨을 때는 조금 더 부각될 거예요. 그 느낌이. 그게 조금 더 부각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코늘림이나 줄임 없이 그냥 쭉 이렇게만 뜨셔도 스틱 과자에 쪼꼬가 더 씌워진 것 같은 볼록함의 느낌을 살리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쭉 마저 세 바퀴를 돌려주겠습니다. 아, 참고로 이 스틱 부분도 취향에 따라서 좀 더 길게 하시고 싶으시면 뭐 한 바퀴 더 늘리시는 것도 상관은 없죠. 네, 그거는 어디까지나 취향이니까 저는 딱 요 사이즈가 귀여운 것 같아서. 자, 그럼 세 바퀴 마저 돌려보겠습니다.
마지막 코까지 해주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쭈루룩 타고 올라가서 여기다가 빼뜨기 해주면은, 자, 빼뜨기 하면 이제 과자 부분도 일단은 세 층 다 뜬 거죠. 그리고 여기 아랫부분을 해줘야 돼요. 참고로 이렇게 일반 실로 뜨시면은 안에 솜을 채워서 약간 솜을 채워서 인형처럼 약간 그런 장식처럼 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내친 김에 솜을 좀 채워볼까? 이왕 떴으니 저는 또 장식을 해놓을 거라서 내친 김에 좀 솜을 좀 채워보죠. 막 배만 빵빵해질 수도 있으니까 일단 요 정도 채우고 마무리 부분을 한 다음에 추가로 더 넣던가 해야겠다. 자, 그래서 이제 솜을 채운 다음에 그 다음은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랑뜨기로 돌아갈 건데, 여기서 여기 빼뜨기 했던 코자리 있잖아요. 빼뜨기 했던 코에 여기 코에 한 줄을 잡아서 이렇게 코 위에다가 찔러서 빼뜨기를 한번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한번 빼뜨기를, 층마무리 빼뜨기를 한 상태에서 여기서부터 연결해서 보여드리면 걸고 빼고 빼뜨기를 한 다음에 바로 그 코에다가 이랑뜨기 하듯이 이렇게 바로 다시 한번 찌르고 빼고 빼고 빼뜨기, 이렇게 위치를 좀 이렇게 위로 올려준 거죠. 그 다음에 사슬을 하나, 둘, 셋, 아니 두 개, 두 개, 세 개가 아니고 두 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랑뜨기로 진행을 할 거거든요. 그리고 왜 사슬을 두 개 했냐면은 이거는 마지막 층이라서 모아뜨기로 쭉 돌려줄 거예요. 근데 세 코씩 모아줄 거라서 사슬을 두 개 올린 다음에 이랑뜨기로 이렇게 한 줄만 잡아서 가는 거죠. 이랑뜨기가. 근데 한 줄만 잡아서 가는데 여기서 한 줄만 잡으실 때 여기 아래 있는 요렇게 이 뒷코까지 같이 잡으시면은 이거 어떻게 보면 이것도 꿀팁일 수 있는데, 한 줄만 잡으면서 뒤에 있는 요거까지 이렇게 뒤에 걸로 두 줄을 잡으시면은, 잡아서 뜨면 이제 늘어짐이 좀 방지가 돼요. 이렇게 뜨셔도 되고 그냥 이랑뜨기로 그냥 하셔도 돼요. 이거는 약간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방향대로 이렇게 해서 걸고 뜨면은 여기 끝에 각은 살리면서 이랑뜨기처럼 각은 살리면서 코가 늘어짐이 조금 더 괜찮아요. 왜냐면 두 줄이 걸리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기둥 3개를 해놓고 3코씩, 처음엔 사슬 2개, 그리고 한길긴뜨기 기둥을 중간까지 2개 걸어서 모아뜨기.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해서 3코를 한번 모아주고 계속 3코씩 모아주는 거죠. 이렇게 여기서 계속 코로 넣어서 이랑뜨기처럼 이렇게 해서 하나 걸고 둘 걸고 셋 걸고, 이렇게 하면 세 코에다가 요 코까지 이렇게 지금부터 네 줄이 걸리겠죠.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자, 이렇게 계속 계속 세 코씩 세 코씩 모아뜨기를 해서 한 바퀴를 쭉, 자, 세 코씩 해서 한 바퀴를 쭉 돌려주겠습니다. 너무 쉬웠다. 여기까지만 채워주고, 숨 채우다가 이 코가 다시 빠졌네요. 자, 이렇게 마저 다시 마무리를 마지막 모아뜨기까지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처음에는 세 코 또 처음도 모아뜨기로 했기 때문에 여기 하나 둘, 여기서 하나 둘 셋, 기둥 하나 둘 세 개 건너가지고 여기 위에다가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 빼뜨기 빼뜨기 해준 다음에 실을 마무리하실 요 정도 잘라준 다음에 쭉 끌어올리고, 이제 이거는 호빵수세미 마무리 하듯이 돗바늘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항상 호빵수세미 하던 방식으로 이렇게 코를 훑으면서 쭉 오므려 주시면은 몇 바퀴? 한 바퀴 반에서 두 바퀴. 한 바퀴, 한 바퀴만 하면은 실이 같이 겹쳐지지 않으면은 힘이 없어서 풀릴 수가 있거든요. 한 바퀴 반에서 두 바퀴 이렇게 해서 쑥 넣어주고 당겨주면은 자르고 모양을 좀 잡아줘야지. 자르고 요 위에도 남아 있었기 때문에 타이트하게 당겨주고, 맞아. 혹시 모르니까 반 바퀴 정도 더 넣어주고 잘라주면은 짜잔! 귀여운 빼빼로가 완성했습니다. 예! 와, 귀엽다. 아, 네, 일반 실로 해도 생각보다 귀엽네요. 일반 실로 하면은 뭐 보통 이런 솜 넣을 거면 짧은 뜨기로 많이 하지만 그래도 뭐 이렇게 떠도 괜찮지 않은가 싶어요. 이렇게 피곤한 손목을 위해서 손목 쿠션으로도 쓸 수 있고, 같은 도안으로 해서 그거 제가 또 함딸 때 종종 쓰는 이제 7호 코바늘 정도 실의 두께, 7호 정도의 두께 실로 짜면은 이거 뭐지? 이 자체가 크게 나올 거라서 손목 쿠션으로도 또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건 사이즈가 좀 더 크게 나올 거면은. 이렇게 해서 요건 일반 실로 뜬 건 솜을 또 채워줘 봤고요. 이렇게 바닥이 납작하기 때문에 이렇게 딱 세워서 이제 DP도 할 수 있다는 거. <laughs> 귀엽죠? 와, 귀엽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떠봤고요. 수세미 실로 하시면은 요거 입체감이 조금 더 부각될 거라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다가오는 빼빼로 데이 때 이렇게 항상 선물하는 빼빼로보다는 이렇게 빼빼로도 선물하면서 이런 것들을 하나씩 껴줘도 되지 않을까. 지인들한테도 하나씩 돌려주고, 그럼 또 이제 나름 또 뜻깊은 또 빼빼로 데이가 되지 않을까 또 생각해보네요. 네네. 그러면은 다들 이렇게 이쁜 빼빼로 많이 떠가지고 빼빼로 데이 잘 준비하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요렇게 나와야겠다. 요렇게 핑크색 가운데, 녹색 가운데, 요렇게. <laughs> 아, 네네. 네네. 그럼 다들 열도하시고 뜨신 친구들 안녕. 안녕. 예.